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장기 렌터카의 모든 것 렌터카샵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렌터카샵은 장기 렌터카 전문 기업으로 대한민국 최초의 가격 비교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보시는 이곳은 여러분들이 보기 어려운 공간인데요. 여러분들이 계약하신 장기 렌터카들이 모여서 차량 검사를 하고 또 썬팅과 블랙박스 장착을 하는 장기 렌터카들을 모아놓는 차고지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쉐보레 트랙스, 뭐 기아자동차 K7, K9, 제네시스 G80, 그 뒤에 보시면 뭐 카니발 등등의 수많은 차들이 지금 이곳에 고객님들에게 가기 전에 준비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차 하나하나를 알려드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주문하신 차가 어떻게 준비되고 있는지, 어떤 곳에 있는지 그런 것들을 간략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이곳에 왔습니다. 또 저희가 앞으로 이 장기 렌터카의 모든 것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하나하나 다 말씀드릴 텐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자동차들을 또 많이 촬영을 할 겁니다. 지금 보시는 이 차들은 다 신차고요. 또 여기 있는 차들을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여러분들께 장기 렌터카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가장 궁금하실 거는 바로 이 트랙스가 저 K7이 K9이 과연 얼마일까, 장기 렌트로 하면 얼마일까, 또 그 얼마가 여러 가지 렌터카 업체들이 있는데 어떤 업체에서 하는 것이 가장 가격이 좋을까, 이런 부분들을 한번 세심하게 장기 렌터카를 숫자로 풀어 보여드리는 시간도 자주 가질 것이고요. 그리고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렌터카샵입니다.